중앙 오른쪽 순서대로 갈게요. 네, 왼쪽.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 기자분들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기자분들. 자, 2018 13 예, 핫한 대세들이 만난 영화 노브레싱. 예. 예. 셋. 500만 돌파하면 예, 공약이 꼭 지켜줬으면 좋겠네요. 자, 하나, 둘, 셋.
아이, <laughs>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어떤 유리 씨 어떤 애교 좀 많이 피우는 것 같아요, 종석 씨가?
어, 잘 깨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어깨도 막 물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까 영상 보니까 인국 오빠 어깨도 깨물고 뭐
예, 예.
좀 애기 같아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네, 애기 같지 않아요?
네. <laughs> 촬영장 분위기를 좀 밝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좀 애기 같은 게 있어요.
아, 정말?
응?
왜 이렇게 인국 씨 어깨를 왜 무시는 거예요?
아니, 뭐 일종의 애정 표현인데요. 네, 뭐 그런 거예요. 네.
또 어떤 다른 뭐 애교, 본인이 피웠던 애교, 인국 씨가 봤던 애교, 목격했던 애교?
보면은 종석 씨가 허우대가 되게 좋고 되게 멀쩡하고 되게 비율도 좋고 좀 약간 겉으로 봤을 때 시크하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뭔가 5살짜리 어린애 흉내내는 듯한 거를 해요. 근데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5살이에요.
네.
<laughs>
갑자기 뭐 안 해 이러면서 되게 귀엽더라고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예, 뭔지 알 것 같아요. 귀여운 모습입니다.
네, 노브레싱이 아무래도 스포츠 영화고 청춘들의 얘기다 보니까 어쩌면 흐름상 한 수 읽힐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새로운 신선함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